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폼페이랑 아말피, 나폴리 남쪽에 있는 작은 도시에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조금 긴 여정이 될 것 같은데 기차를 한번 타러 가봅시다. Buongiorno, one ticket. Grazie. 3번 플랫폼이거든요. 아이고, 갔나? 아, 갔다. 안돼. 어쩔 수 없습니다. 기다렸다가 타보도록 할게요. 예, 지들었어. 폼페이에 내렸습니다. 내렸는데 폼페이 티켓을 엄청 많이 사라고 하는데 주변에서 관광사? 아니면 그냥 이걸로 따로 장사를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투어를 진행하거나 그럴 때 하는 것 같은데 자기들한테 사면 뭐 좀 저렴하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대박인 게 앞에 도착하니까 온라인 티켓을 검사하는 거야. 저 앞에 티켓 부스 있으니까 그냥 한번 저기 살게 이래가지고 갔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그 첫째 주 일요일인 거예요. 이탈리아가 첫째 주 일요일 날 웬만한 곳은 다 무료로 입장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서 물어보니까 이거 오늘 첫째 주인데 free냐고 이러니까 당연하다면서 이렇게 <laughs> 티켓을 줬습니다. 18유로 19유로 하던데 돈 굳었고, 근데 제가 알기로 폼페이가 너무 넓어가지고 갈 곳을 정하고 움직여야 된대요. 그렇지 않으면 길을 헤매거나 아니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 있다고 해서 어디로 갈지 지도를 보면서 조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uongiorno. Grazie. 아, 근데 제가 이거 <laughs> 한 10분 동안 어딜 갈지 봤거든요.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애기를 오셨구만. 아, 사람들 많긴 하다. 사람 진짜 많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이 폼페이 포럼이라고 해가지고 핵심 장소였대요. 그리고 여기서 뭐 시장이나 아니면 무역 활동을 하기 위해서 공공의 장소 그런 건데, 아, 이거 영어 해석하는 게 더 빡세네. <laughs> 그 큰 의미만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광장처럼 쓰기도 하면서 시장 겸 광장 겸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장소인데 꽤 넓네요, 생각보다. 이거는 옛날 그대로 보존되어 있나 보다. 얼굴이 이렇게 조금 사라졌는데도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바실리카라는 곳인데 옛날에는 이 공간이 엄청 호화스러운 건물이 있었대요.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여기서 사업이나 아니면 어떤 행정적인 업무를 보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기둥 몇 개랑 건물 조금 빼고 다 날아간 것 같네요. 여기가 커미티움이라는 곳은 개표소.
본부라는 쪽이고, 여기 광장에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투표를 해서 이제 여기 투표 본부에서 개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걸로 통해서 판사나 아니면 건의안들을 조금 결정하는 곳인 것 같아요. 폼페이 주변에 베수비오 화산이라고, 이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하면서 18시간 만에 이 폼페이 도시를 집어삼켰다고 합니다. 잠깐 쉴 겸 짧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폼페이시거든요. 모양이 약간 물고기 모양처럼 생겼죠. 되게 독특하게 만들어 놓은 게 도시를, 이런 배수로를 일정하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 비가 많이 오거나 아니면 이 길들을 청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쭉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제가 이걸 발견했다는 거 아닙니까? 옛날에 여기서 이렇게 물이 나왔는데 물이 이곳에 계속 쭉 차다가 쓰면 낮에는 사람들이 이 물을 집에다가 길러가지고 쓰고 했대요. 그런데 여기 자세히 보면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이 있는데 이게 여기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이 물이 어느 정도 차오르면 이렇게 물이 빠져나오는 거죠. 이제 밤에는 이 사람들이 물을 안 쓰고 자잖아요. 이곳에 물이 차올라서 물이 계속 밖으로 빠져나가니까 이 밖에 있는 길 있죠. 지금 살짝 보면 이렇게 되게 기울어져 있거든요. 저가 쭉 기울어서 밑으로 내려가는 경사져 있는데, 넘쳐 흐르게 되면 이 돌 사이로 해가지고 말들의 오물이나 아니면 당시에 조금 더러웠던 것들을 이렇게 쫙 청소해 준대요. 좀 그런 이유로 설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만약 비 같은 게 오거나 하면 물이 잘 빠질 수 있는 배수로 역할도 한 거고요. 설계를 잘했어. 보이시죠? 이게 지금 식수대로 쓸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 밑에 보면 이렇게 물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물을 따라서 이렇게 돌 사이로 쭉 해서 이렇게 마을 거리를 청소하는 거죠. 오, 쉴 수 있는 곳이 나왔어. 오, 살려줘. 여기가 바로 대극장입니다. 이게 모양은 다 로마 양식으로 만들어졌다 하고, 여기서 연극을 했던 대부분의 무대들이 그러니까 로마나 그리스 시대의 비극이나 희극을 주로 해가지고 작품 활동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오려면 양산이 있어야겠다. 여름에는 그냥 미쳤습니다, 진짜로. 지금 이렇게 유물들 발굴하면서 보존하는 역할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폼페이는 여기 발굴이 되기 시작한 시점부터 유네스코로 지정돼 가지고 여기 폼페이 도시 자체가 다 유네스코입니다. 그래서 더 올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 아닌가. 다들 지쳐가지고 표정이 다 죽을 맛이야. 이 당시에 화산재가 덮이고 나서 그 사람들의 모습을 석고로 부어가지고 이렇게 표현한 건데, 땅에 엎드려서 피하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화산재가 엄청 빠르게 몰아치면서 피하지 못한 사람들이 저렇게 안타깝게 됐는데, 이런 곳들을 돌아보면서 당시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보는 게 꽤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안 쉬고 쭉 돌아봤는데 너무 넓습니다. 이렇게 한번 둘러보면서 느끼는 게, 이 사람들이 어느 집에서 살았는지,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그리고 무엇을 즐기고 살았는지 이 도시에 대해서 약간이라도 좀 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고고학자들이 이렇게 유물을 발굴하는 거겠죠. 그런 분들도 대단한 게 폼페이 도시 자체가 여의도 섬의 3배 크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긴 세월을 거쳐가지고 옛날 모습 그대로 복원시켜 놓은 것도 신기한 것 같고, 저는 꽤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하고 아말피로 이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야, 나가는 길에 저 큰 조각상이 또 있네. 여길 보러 오신 분들이 워낙 많아서 나가는데도 한 세월입니다. 아, 드디어 나왔다. 폼페이 여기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차 내려가지고 버스 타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여기 도시가 진짜 예쁘다. 버스를 타고 1시간 정도 들어가야 되니까 저 안쪽인 것 같아요. Hello. 아니, 티켓을 여기서 살 수 있다는데 사장님이 문을 닫았는데? Okay, brother. Gita is already closed.
Close, close.
Yeah. Then where can I buy a ticket? How about in the bus?
Or up the bus.
Only buy a ticket and after take a bus?
Yes.
Oh, okay. 150 meter?
Yes, in the center.
Wow. The what here?
Right, yes.
Ah, okay. Grazie.
Up the
아, grazie. 내가 봤을 때 이번 버스 못 타겠다. <laughs> 아저씨들이 저기 너머로 쭉 가면 버스 티켓을 살 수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탈리아 남쪽이 레몬이 엄청 유명하거든요. 근데 이 마을은 도자기도 유명한 것 같아. 죄다 공예품이야. 와, 이왕 놓친 거 좀 구경하다 갈까? 아니, 여기도 문 닫았는데? Oh shit. Hi boss.
Ticket bus?
Oh yeah, right.
Andiamoci.
<laughs> Yeah, that cafe is already closed too.
Allora, eccolo là. Ticket bus.
아, 그럴라? 아, 오케이, 오케이. Grazie. 아우, 여기 사람들 친절하네. 혼자 헤매고 있으니까 버스 티켓 바로 저기 산다고 알려줍니다. 확실히 여기 레몬이 대표라서 그런지 다 레몬입니다. 파란 색감을 위주로 많이 만들어놨네. 저건가? 저 버스인 것 같은데. 산지오. 아, 아닌가? 아, 2분 남았는데 아, 구경하고 싶단 말이지. 이야, 이런 거 진짜 잘 만들었다. 잘 구경했습니다. 어, 씻다. 야, 저거다. <laughs> 아, 좀만 더 구경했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너무 촉박했어. 아, 제가 탈 버스입니다. 씻다. 요거 타고 아말피까지 가볼게요. 이렇게 티켓 2장 있습니다. 하나에 2.2유로. Buongiorno. 아, grazie.
이 작은 차들이 지나다니기에도 엄청 빡빡합니다. 차 들고 오신 분들이라면 안전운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짱이다, 이게. Thank you guys. Your day. 해운대 생각나네. 이야, 드디어 아말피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야, 사람들 많다. 마을 한번 둘러보고 바닷가 가서 수영하려고 합니다. 이야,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여기 아스콜라라고 이 요거트 아이스크림 맛집이라고 합니다. Buongiorno. Ah, the same one? Grazie. Ciao. 짜잔. 레몬 요거트 아이스크림? 야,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이게 카메라를 들고 먹을 수가 없는데 무슨 맛이냐면 레몬 샤베트 맛이에요. 양도 꽤 많고 이 컨셉도 좋고 상콤하고 시원합니다. 레몬이 이렇게 크나 근데? 먹으면서 마을을 좀 둘러보겠습니다. 이런 가방이 이쁘다, 그죠? 손이 찍찍해진 게 단점이고 너무 물린다. 혀가 좀 얼얼해요. 지금 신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두 명이서 오게 되면 하나 사가지고 나눠 먹어도 될 것 같아. 문을 닫은 집도 꽤 많네. 외국이 좀 특이한 게 한국은 주말에 장사해야 사람들이 다 쉬고 나오고 이러니까 주말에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 외국은 좀 마인드가 다른 것 같아. 뭐 안 그런 집도 많지만 축구 때문인지 종교적인 것 때문인지 무슨 이유에서든지 주말에 문을 닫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게 아까 들어올 때 본 약간 광장 같은 곳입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이런 곳이 있는데 여길 들어와 가지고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다 이런저런 상점 다 구경할 수 있어요. 아마 숙소도 이 위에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칭케테레랑 좀 비슷하게 평가를 받는 곳인 것 같은데 제가 봐서 칭케테레랑 느낌은 비슷한데 칭케테레 그 마을들보다 확실히 규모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이게 다 해안선 라인입니다. 이 길 따라서 이렇게 쭉 가다가 저 마을도 이렇게 쭉 해안 따라 쭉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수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파라솔을 빌려도 되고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이렇게 수건 깔고 밑에다가 쉴 수 있는 것 같아요. 모래는 좀 자갈이 많긴 한데 뭐 수건 깔면 다 괜찮을 듯? 물이 좀 찬데?
Mate, from South Korea, right on, man.
<laughs> I'm South Korean. Yeah. <laughs> Oh, you're from Canada.
From Canada. Sir.
This is my first time in Europe.
Oh shit, nice.
Yeah. <laughs>
I went to Portugal a year and a half ago.
바닷가에서 재밌게 잘 놀고 나왔어요. 캐나다 친구를 만났는데 밴쿠버 주변에 살고 있대요. 이런저런 대화하다가 파도가 계속 몰려와가지고 <laughs> 숨 막혀 죽을 뻔했어 진짜. <laughs> 그리고 그 친구는 여기 아말피에서 1박 한다고 조금 있다가 밴쿠버로 떠난대요. 근데 여기 숙소가 엄청 높은 데도 있나봐. 그래서 1시간을 올라가야 된대요. 1시간씩 올라갈 일인가 이게? 자기 여자친구는 지금 자기가 같이 바닷가 가자고 하니까 왔다 갔다 하면 1시간, 1시간 반 이렇게 걸린다고 자기는 가기 싫다고 했다고 자기 혼자 왔대. <laughs> 해변이 진짜 예뻐요. 사람들이 여기서 태닝을 많이 합니다. 해수욕을 많이 즐기는 것 같아요. 여기서 다들 더워가지고 한숨 자. 무조건 물놀이 하고 자고 다시 물놀이 하고 이렇게 요트도 떠다니고 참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 햇빛이 너무 뜨겁네. 만약에 다음 오게 된다면 이런 파라솔 하나 빌려가지고 선탠하면서 하루를 쭉 보내고 싶다. 그냥 뜨거울 때는 바다 들어가서 좀 식히고. 버스가 오늘 일요일이라서 원래 30분마다 하나씩 있는 걸로 아는데 1시간 단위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시간대 하필이면 1시간이 비네. Buongiorno, I do like to go whatever. Six from here? 아, grazie. The water there? 아, grazie. 여튼 그렇고 저는 버스 타고 이제 역까지 그러면 싹 갔다가 나폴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진짜 찐으로 멋집니다. 저쪽 마을도 다 보이고 여기서 이렇게 수영을 즐깁니다. 와, 아니 지금 시간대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한꺼번에 나가서 버스에 자리가 없어. 그래서 급하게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 이렇게 또 한번 낚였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물어봤거든요. 시에 시간이 있는 걸로 아는데 어디 타냐고 물어보니까 저쪽에서 타래. 저쪽에서 기다렸다? 근데 막 버스가 4개, 5개 이렇게 한 번에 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버스는 이미 떠났습니다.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탔어야 했어. 또 낚였다, 또 낚였어. 근데 이게 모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그리고 티켓도 제가 2.2유로 주고 아까 저기 마을에서 두 개 샀거든요, 왕복으로. 근데 또 어이가 없는 게 2.6유로짜리 이거 아니면 또 갈 수가 없다네? 아, 30분 기다리고 다음 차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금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토할 뻔했어. 하여튼 뭐 무사히 역까지 잘 왔고 조금 있다가 열차를 타고 나폴리 시내까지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Sorry, can you take a photo?
Sure. For you guys.
Thank you.
One, two, three.
Thank you. Have a nice day.
아, 바이바이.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